그러면 우리 그것보다 만약에 정말로 저런 경우야.
의외로.
응. 아버지의 그 외도를 알게 됐어요, 아들이. 그럼 아들의 입장에서는 상무 씨는 기꺼이 간을 기증하실 수 있어요?
네. 아, 왜 나야? 왜 나냐고 주인공이.
<laughs>
왜?
다 주인공일
우리 다 할 거예요, 다.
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요.
수가 있는 거예요.
어, 어,
어, 어.
생각을 해볼게요.
어떻게, 어떻게 생각해요?
음. 예, 이게 그러니까 제 삶에 약간 대입을 하잖아요.
네.
네.
저는 저는 무조건
<laughs> 뭐, 뭐.
무조건
우세요.
내일 들을 수 있나요, 답을?
저는 전 엄마
엄마 편은.
엄마 입장.
엄마 입장입니다.
엄마 입장.
아.
그럴 수 있죠.
왜냐면 저는 저는 왜냐면 아 저는 아, 왜냐면 저는 그렇게 살아왔어요.
그래, 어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아, 그래요. 뭔.
예, 저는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같이 안 사셔가지고
네, 네.
어.
어머니가 저하고 저희 형을 키웠어요.
아,
음.
근데 우리 엄마가 이 방송을 맨날 본단 말이에요.
그래, 그러면. <laughs>
<laughs> 저는 엄마 편입니다.
효자네요.
아, 아,
효자예요, 효자.
내 간은 안전합니다.
그래. 그건, 네.
네.
아 근데 진짜 왜냐면 아빠하고 엄마하고 저는 그 지금 보면은 비슷한 게 그 아들이 봤잖아요.
아유.
응.
엄마가 엄마의 삶을 포기하고 좀 진짜 그렇게 사신 거를. 근데 저도 저희 어머니는 어머니의 삶이 없었어요.
아, 아.
어.
그럼 전적으로 엄마 편이 될
아빠하고 헤어, 헤어져 살았거든요.
그렇게
수밖에 없지.
예.
됐네.
예.
아유, 오래 생각한 이유가 있었네.
어머나, 그 있었네.
나 막
미안하네, 우리 너무
미안해요.
그죠?
닥달해서 막 미안해.
음.
빨리 답 안 한다고 닥달해서 너무 미안해.
예.
더 좀 생각하실 예, 시간 드릴게요.
어, 그러니까.
아, 저는 근데 지금 너무 좀 옛날 얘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응. 응.
그래요, 보내줍시다.
아니, 나 못해.
그리고 다음 회부터는 저희 다른 분
나 가서 술 한잔만 하고 올 테니까 나 못.
일로 와, 어디 가?
가정
아니, 아니, 안 돼. 나 막 못해. 갈게.
다른 분 다, 다음 회에는 약간 감정 기복 덜 심하신 분으로 예, 오셔서 같이 함께
아, 그렇구나. 우리 그러면 상무 씨 들어올 때까지 다른 분 의견을 한번 좀 들어볼까요?
아유, 내가 정말.
아니, 가서 그 전화했는데 그 엄마가 방송하래.
자기, 자기 그럼, 아.
나 엄마 말을 잘 듣는 사람이야.
효자네요.
엄마가
아, 나 너무
효자네요, 효자야.
방송하라고 하더라고.
편한.